예, 반갑습니다. 959회 복기 분석 그리고 960회 추첨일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복기 분석 959회 복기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959회 당첨번호가 1번, 14, 15, 24, 40번, 보너스 번호 35번, 그리고 41번. 전 번호대가 11번에서 20번까지가 두 개 나오고요. 그리고 전 번호대가 골고루 한 개씩 이렇게 출연했습니다. 자, 일단은 주기별로 이렇게 보시면은 지난주 당첨번호 보너스 번호가 1번, 이 보너스 번호의 주변의 수에서 보너스 번호가 출연했죠. 이것이 바로 2월이 돼가지고 보너스 번호가 2월이 돼가지고 1번이 당첨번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1번이 나왔죠. 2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원래 44번하고 5번하고를 예상을 번호로 잡았는데 1번이 2월 되면서 44번과 5번은 출연하지 않고 1번이 출연했습니다. 그 다음에 9번의 주변의 수에서 역시 출연하지 않았으니까 다음 회차에서 이 9번의 주변의 수에서 또 분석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10번의 주변의 수, 10번의 주변의 수에서 역시 요번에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은 9번과 10번, 9번과 10번은 960회에서 또 분석이 돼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16번의 주변의 수에서 원래 15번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16번이 나왔는데, 15번으로부터 영향을 받아서 16번이 나왔는데 다시 15번이 다시 출연했죠. 그러면서 14번을 같이 동반해서 같이 나왔습니다. 14번은 주변에서 벗어난 수인데 15번이 같이 동반을 해서 나오는 바람에 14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20번을 맥을 잡았죠. 20번을 맥을 잡았는데 20번의 주변의 수가 나오지 않고, 그리고 24번을 또 맥을 잡았죠. 24번을 맥을 잡았는데 24번이 출연했고 주변의 수는 출연하지 않고 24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29번의 주변의 수, 이 29번을 맥을 잡았는데 29번의 주변의 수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역시 다음 회차에서 이 29번의 주변의 수를 해서 또 한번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35번의 주변의 수에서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35번이 보너스 번호로 이월이 됐죠. 그 다음에 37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40번이 나오고 40번이 나오면서 41번을 동반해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결론적으로는 41번과 14번은 동반되어서 이렇게 나왔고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죠. 14번과 41번은 주변의 수에서 벗어난 수에 해당됩니다. 자, 그 다음에 회차별로 이렇게 가면 보면은, 회차별로 보면은, 자, 3월달 당첨번호, 3월달 당첨번호에서 37번, 9번, 10번이 지난 회차에 나왔죠. 37, 9, 10번이 지난 회차에 나왔는데, 이번에 959에 의해서는 1번과 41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유독히 957에 있어 15번, 24번, 40번 이렇게 4개가 출연을 했습니다. 아, 3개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네, 3월달 당첨번호와 4월달 당첨번호에서 1번, 10, 41번, 15번, 24번, 40번 이렇게 해서 5개가 출연하고, 그 다음에 14번 이렇게 이것은 2월달이죠. 2월달 당첨번호에서 14번. 그리고 1월달 당첨번호에서는 출연해야 할 번호들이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자, 배열표를 이렇게 보면은, 자, 1번은 지난주 보너스 번호죠. 보너스 번호인데 날일자로 형태로 14번. 그리고 9번과의 날일자 형태로 14번. 그리고 10번과의 날일자 형태에서 15번. 22번과의 날일자에서 15번. 자, 날일자 형태는 형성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9번하고도 14번하고. 근데 전반적으로 조금 포지션이 14번은 주변의 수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분석에서 빠졌죠. 예, 빠졌는데 15번이 나오면서 15번은 16번에 영향을 줬는데 다시 16번이 15번한테 영향을 줬죠. 그래서 14번과 15번이 분석에서 빠졌죠. 영향을 받은 수니까. 그래서 조금 이렇게 분석을 하면서 영향받은 수에서는 조금 미스가 있던 부분이죠. 그리고 24번은 9번과의 날일자 형태가 되지만은 맥을 잡았던 번호죠. 그래서 이것이 나오게 되고, 예, 35번은 2월이 됐습니다. 35번과 날일자가 40번이 되죠. 40번이 되고, 그리고 41번은 날일자 형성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날일자 형성이 되는 거는 14번, 그리고 15번, 그 다음에 24번도 날일자, 35번은 2월이 되고, 그 다음에 40번은 35번과의 날일자, 45번은 날일자에서 빠졌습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연간수를 이렇게 보면은 958회의 연간수에서 보면은 40번과 41번, 35번, 24번 이렇게 해서 4개가 연간수에서 4개가 출연을 했습니다. 35번은 보너스 번호죠. 그러면 당번호로서는 3개가 나왔죠. 3개가 이렇게. 제가 예상했던 번호에서는 번호가 2개가 나왔습니다. 24번과 40번. 성적이 좀 저조하죠. 좀 예쁘게 봐주세요. 뭐 하다 보면은 성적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쁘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추첨일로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 960회 추첨일은 4월 24일, 4월 24일, 음력으로는 3월 13일 임인일입니다. 임인일. 오늘이 을미죠. 예, 을미. 을은 1번에서 10번까지인데 1번이 나왔죠. 오늘이 을에 해당되는 을미, 예, 을미 1번이 나오고, 그 다음 미에 해당되는 24번이 나왔습니다. 24번이. 자, 그러면은 다음 회차에 960회 임인 역시 1번에서 10번까지 이 구간과 임에 해당되는 41번에서 45번 이 구간에서 이 두 구간에서 한번 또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자, 당첨번호를 이렇게 쭉 보게 되면은 자, 1번이 이제 당첨번호죠. 연간수가 32, 4번, 20번 이렇게. 자, 20번은 꼭 960회에서 한 번 더 예상번호로 잡히는 번호죠. 20번이 예상번호로 꼭 잡아야 하는 번호입니다. 그래서 20번을 좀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하는 번호고요. 그리고 32번이나 4번 이거는 조금 예외가 될 수도 있는 번호입니다.
자, 그 다음에 44번은 연간수가 45, 33, 3번. 45, 33, 3번. 그 다음에 15번의 연간수에서는 1번, 34, 그 다음 4번. 자, 1번이 동반수죠. 1번이 동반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24번. 24번은 연간수가 10번, 43, 13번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35번. 35번은 보너스 번호죠. 연간수가 5번, 9번, 24번. 24번은 35번과의 동반되는 수고. 그 다음에 40번. 40번, 10번, 14번, 29번. 14번이 동반돼서 나왔죠. 그리고 41번, 11, 15, 30, 15번이 동반되어서 나왔고, 41번과 15번, 40번과 14번 이렇게 동반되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35번과 24번 이렇게 동반되어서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959의 당첨번호와 연간수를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 1번의 연간수가 32, 4번, 24, 20번. 이 세 개 중에서 다음 회차 예상번호를 하나를 잡아보시고, 14번의 연간수 45, 33, 3번 이 세 개 중에서 다음 예상번호를 960회 예상번호를 하나를 선정하시고, 그 다음에 15번의 연간수 1번, 34, 4번. 자, 1번은 15번하고 같이 이렇게 동반되어서 나왔죠. 자, 그래도 이 세 개 중에서 다음 예상번호를 하나를 선정하시고, 그 다음에 24번의 연간수 10번, 43, 13 이 세 개의 번호 중에서 또 다음 예상번호를 하나를 선정하시고, 그 다음에 40번의 연간수 10번, 14번, 29번 이 역시 이 세 개 중에 번호에서 다음 예상번호 선정하시고, 그리고 14번하고 40번, 14번과 40번은 동반되어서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41번, 11번, 15번, 30번 이 세 개 중에서 다음 예상번호를 하나 잡으시고 15번은 41번과의 동반되어서 번호. 그 다음에 35번의 연관수에서는 5번, 9번, 24번입니다. 24와 35, 24와 35가 같이 동반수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 연관수에서 하나씩만 선정하시고, 그래서 총 7개가 나오면은 한 3개나 4개 고정수로 한번 잡아보시면은 됩니다. 참 이 고정수 잡기가 참 힘들어요. 그죠? 저도 힘듭니다. 맨 마찬가지예요. 서로가 내가 분석하는 방법을 우리 그 구독자님들한테 같이 공유하는 입장에서 하는 거지, 제가 뭐 특별한 어떤 회원제로 해서 그러는 것은 아니니까 조금 틀리더라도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주기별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예, 주기별 분석은. 자, 1번이 앉아 나왔으니까 역시 이 주변의 수에서 45와 43, 45와 43, 여기는 45죠. 45 다음이 1번이죠. 45 다음이 1번이니까 45, 43, 2번, 그리고 4번. 이 세 개, 네 개 번호, 이 네 개 번호 중에서 예상 번호를 하나를 잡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4, 15, 14, 15. 여기에 해당되는 번호. 자, 16번도 역시 해당이 되겠죠. 16번도 해당이 되니까 이 주변의 수에서 번호를 잡는 게 좋겠죠. 이 주변의 수에서. 자, 그 다음에 24번의 주변의 수가 21, 23, 27, 그리고 여기 25. 자, 그러면 요 구간이 지금 3주째 지금 출현하지 않고 있습니다. 요 구간이 3주째 출현하지 않고 있고, 이 구간도 3주째 지금 출현하지 않고, 그러면은 이 구간하고 이 구간은 조금 신경 써야 되겠죠. 그리고 가장 신경 써야 할 부분이 43, 44, 45. 지금 8주째 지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요 구간이 8주째 지금 안 나오고 있으니까 반드시 43이나 45에 대해서는 조금 분석이 이루어져야 하는 번호가 이 두 개 번호. 44번도 역시 해당되는 번호지만은 아무래도 이 세 개 번호 중에서는 하나는 이번에는 꼭 반드시 하나를 잡아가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에 35번, 이 35번의 주변의 수에서는 자, 이 32번이 보면 4주째 지금 나오지 않고 있죠. 요 구간이 31, 32, 33 이 구간이 지금 3주, 4주째. 그러면 이 구간에서 역시 한번 번호, 예상 번호는 하나 잡아보는 거 좋겠죠. 32번이라든가 32번 좀 유력한 번호가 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40번과 41번 이 주변의 수, 이 주변의 수 42번도 좀 유력하지만 43번, 43번도 유력한 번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1번의 주변의 수와 40번의 주변의 수 겹쳐지죠. 이렇게 한번 봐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 회차에서 9번과 10번, 9번과 10번 이 주변의 수에서 나오지 않았죠. 그러면 9번을 맥을 잡아야 되겠죠. 이것이 또 강력한 960회의 예상번호가 될 수 있습니다. 9번은 다음 회차 예상번호, 10번도 다음 회차의 예상번호가 될 수 있는 이 두 개의 번호 꼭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20번의 주변의 수, 20번의 주변의 수에서도 출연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이 20번의 주변의 수에서 21번이나 20번, 20번도 나올 가능성이 충분하게 있는 번호입니다. 네, 그리고 3번도 마찬가지, 21번도 마찬가지, 20번, 21번 이 두 번호 중에서 한번 또 골라보시고 이렇게 한번 예상번호를 잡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29번의 주변의 수 좀 이렇게 예상을 좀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29번을 예상번호로 잡으시고 29번, 20번, 그 다음에 10번과 9번, 9번과 10번, 20번, 그리고 29번 강력한 예상번호가 될 수가 있겠죠. 거기에서 다음 예상번호를 한번 봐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충 예상번호를 쭉 잡아봤습니다. 예상번호를 쭉 잡아봤는데 6번, 7번, 9번, 10번, 11번, 13번, 17번, 18번, 그리고 20번, 21번, 23번, 25, 27, 29. 그 다음에 38, 39, 42, 43. 이렇게 한번 예상번호를 한번 잡아봤습니다. 한번 참고를 한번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회차별로 이렇게 보면은 조금 전에도 아까 복기 분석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역시 3월달 당첨번호와 4월달 당첨번호, 3월과 4월에서 지금 집중적으로 지금 5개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집중적으로 지금 5개가 나왔죠. 그러면은 958의 이 번호에, 958의 이 번호에서 다음 예상번호가 10번과 9번과 10번이죠. 9번과 10번. 35번은 지금 2월로 해가 보너스 번호로 나왔고, 9번과 10번. 이렇게 조금 관심을 가져야 할 번호고. 그 다음에 이쪽 번호에서는 11번과 20번, 25번. 20번이 강력한 예상번호가 되겠죠. 20번이 강력한 예상번호. 그 다음 11번, 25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여기서는 29번이 예상번호가 되죠. 자, 29번과 25번 이렇게 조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7번, 27번, 7번과 27번 이렇게 한번 봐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튼 이 구간 3월달 당첨번호와 4월달 당첨번호, 3월과 4월 이 구간에서 이 안에서 번호를 대충 예상되는 번호가 7번, 27번, 29번, 23번, 그리고 20번, 11번, 25번. 요 지금 4개 번호, 이 4개 번호는 다 조금 이렇게 분석이 이루어져야 하는 번호입니다. 10번, 20번, 21번, 25번, 29번, 27번, 그리고 7번. 7번보다는 27번이 좀 더 유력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9번과 10번, 이 두 개 번호 종류를 또 예상 번호로 한번 잡아보시고. 자, 그 다음에, 네. 자, 그 다음에, 1월달 당첨번호, 2월달 당첨번호, 1월달과 2월달, 1월달에 2월달 당첨번호 14번, 14번 하나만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1월달 당첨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가 지금 남아있어요. 1월달 당첨번호에서 지금 8개가 남아있는데, 만약에 다음 주에 이 구간에서 나오지 않는다면 이것은 또 장기 미출수로 넘어갈 수가 있겠죠. 장기 미출수로 넘어갈 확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장기 미출수로 이 8개 번호가 다 장기로 넘어갈 거냐, 이 8개 번호가 다 장기 미출수로 넘어갈 것인지, 아니요 여기서 몇 개가 출연하고 나머지가 장기 미출수로 갈 것인지 한번 고려해 봐야 되겠죠. 자, 예상되는 번호 31번, 34번, 19번, 17번, 18번. 자, 이 지금 번호 또는 13번과 38번도 좀 유력한 번호입니다. 자, 아무튼 여기에서 1월달 당첨번호인 여기에 해당되는 번호에서 적어도 두 개 정도는 아마 예상번호를 잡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한 두 개 정도의 예상번호를 한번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월달 당첨번호 여기에서는 하나 정도만, 하나 정도만. 이번에는 이제 9월 960회 번호는 아마 지금 1월달 당첨번호, 1월달 당첨번호 여기에 조금 번호를 조금 집중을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3월달 당첨번호에서도 조금 이렇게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3월달 당첨번호에서도. 그 다음 2월달 당첨번호, 자, 그 다음에 1월달 당첨번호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지금 이것은 내가 카톡에다가 올려놔 거니까 카톡에 한번 자료를 쭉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차근차근 해 보시면 돼요. 카톡에다 올려놔 거니까. 자, 배열표를 한번 볼게요. 자, 이 배열표를 보면은, 일단은 요거를 지난주에 배열표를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주에 배열표를 일단 보게 되면은, 자, 지난주가 1번, 2번, 9번, 10번, 16번, 35, 37이죠. 1번, 2번, 9번, 10번, 16번, 35, 37. 지금 사실 요 부분에서 제가 강조를 조금 했던 번호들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번호가 40번과 41번 이 두 개의 번호만 나왔습니다. 이 두 개만. 그리고 내가 강조를 했던 번호가 여기서는 나머지 부분에서는 전혀 지금 출현하지 않았죠. 자, 그러면은 이 구간하고 4번의 가로 세로, 4번의 세로. 자, 요렇게 일단은 한번 요것을 일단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출현하지 않았던 부분을 관심 있게 봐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마지막에 회차별로 보면은, 자, 지금 이제 여기서는 지금 이제 2번의 세로 구간, 2번의 세로 구간은 지난 회차에 958회 때 2번, 9번, 16번이 이렇게 나왔죠. 세 개가 2번, 9번, 16번 세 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는 지난 회차에 나왔던 번호가 없습니다. 지난 회차. 그리고 요번에도 역시 안 나왔죠. 지난 회차 958회에서도 이 구간은 나오지 않았고, 요번에도 이 구간에서 지금 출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32번, 이 32번 조금 한번 봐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11번이죠. 여기 11번 조금 관심을 가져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1번, 11번과 32번, 11번과 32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구간에서 이 가로 구간 29번, 29번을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29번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B 가로 라인에서는 6번과 7번. 자, 7번은 일단은 날일자가 안 되고 6번이 날일자가 되죠. 6번이 날일자가 됩니다. 이 부분 조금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아무튼 단번대에서는 하나 정도 분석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9번, 10번 맥을 잡는 번호죠. 맥을 이 두 번호 예상 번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개. 20번도 예상번호, 29번도 강력한 예상번호. 이 네 개는 강력한 예상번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에서도 찾아보시는 것도 좋고, 그래서 대충적으로 예상되는 번호들을 이렇게 포지션을 잡아봤습니다. 한번 나름대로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은 뭐 나중에 당첨되고 안 되고 그 부분에서는 우리 그저 구독자님들 나름대로의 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조금 더 이렇게 분석을 해보고요. 추가 분석 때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